세인트루이스 제일장로교회 새벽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찬양과 말씀을 통하여 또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십팔 장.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Good morning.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주온새에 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아침에도 여러분들이 들어와 계시는데요. 엘리야처럼 나만 신앙을 지키는 것 같고 어려움에 처한 것 같아 지쳐 있다면 댓글로 아멘 아멘 하는 거 보면서 또 말씀 들으며 혼자가 아니라 우리 세인트루이스 한인 제일장로교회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힘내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 과정을 보면 참 육체적, 정신적으로 지쳤을 것 같습니다. 유럽의 첫 지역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그리고 오늘 십팔 장 일 절에 고린도까지 쉼없이 달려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는 힘주시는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계실까요?
먼저 돕는 자들을 붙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바울이 선교 일행과 떨어져서 아덴에서 고린도까지 왔으니 이제 가지고 있는 비용도 다 떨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전에 가지고 있었던 직업인 천막 치는 일을 하며 복음을 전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강철 체력이라도 이 아무리 압력 앞에서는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없잖아요. 지칠 대로 아마 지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혜성같이 등장하는 부부가 있었으니 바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입니다. 이들이 혜성 같다는 이유는 이 절에 보니까 당시 이달리아로 불리는 로마에서 왔다고 합니다. 그들이 또 이주하고 싶어서 이주한 게 아니라 고린도로 이사를 온 이유가 뭐냐? 글라디우스 황제가 소동이 시끄러워서 로마에서 유대인들을 쫓아내는 결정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이주하게 됐는데 그 타이밍이 바울과 맞아떨어진 겁니다. 더 신기한 것은 부부가 신앙이 좋지 않았다면 바울을 맞이하지 못했을 텐데 성경에 총 여섯 번 정도 부부의 이름이 등장하는데 남편과 아내의 이름을 동시에 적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믿음의 가정이었기 때문에 바울에게도 또 그들에게도 위로가 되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더 놀라운 사실은 사도 바울과 직업이 같았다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계획하려고 해도 이렇게 만나는 게 쉽지 않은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이 척척척 맞아 떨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그렇다면 이 사도 바울이 거기서 복음을 전하는데 위로가 되었겠죠. 그러면 이 부부에게는 사도 바울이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어 제가 한 가지 좀 나누고 싶은 것이 이 부부에게도 사도 바울을 만난 것이 신앙적인 도움은 당연히 됐을 것이고요. 부부의 관계에도 유익이 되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지역이 어떤 지역인지 아시잖아요. 당시 고린도인 하면 음란한 사람들이란 별명이 붙을 정도로 성적으로 문란한 도시였습니다. 고린도에서 어느 곳에서나 볼 수 있는 언덕에 아프로디테 신전이 있는데 밤마다 천여 명의 사제들이, 여사제들이 내려와 음란한 행위를 했다고 하죠. 얼마나 심했으면 성경인 고린도전서에 아버지의 아내를 범한 죄에 대해서 책망할 정도입니다. 그런 문화와 분위기에서 두 부부가 바울과 있으면서 말씀을 듣고 바울을 또 섬기면서 가정을 지킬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한 목사님 부부가, 어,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부부가 서로 더 사랑하려면 죄인 두 사람이 만나 결혼했기 때문에 서로를 바라볼 때에는 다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의 십자가를 장미꽃이라고 한다면 장미꽃을 가운데 두고 양쪽에서 부부가 그 향기를 맡게 된다면 가까이 오게 되고, 어, 사랑을, 가정이 아름답게 하나 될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이 복음 안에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배우자나 주위에 또 낙심되게 하고 실망스러워하는 일들로 인해서 힘들고 지친 분이 있나요? 예수의 십자가를 가운데 두며 살아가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신실한 부부를 통해 바울이 위로를 얻은 것처럼 위로를 얻게 될 것이고, 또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부부도 신앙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위로를, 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의 위로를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떨어져 있던 선교 동역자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오 절에 디모데와 베레아에서 실라가 왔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어, 아마 힘이 합쳐지니까 힘이 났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말씀에 붙잡혀 복음을 전했다라는 말이 영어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Paul devoted himself exclusive to preach. 예전에는 아침에 장막을 짓고 그 번 돈으로 밤에 복음을 전했다면, 이제 이들을 통해서 exclusively, 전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에 풀타임으로 올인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천막 치는 일을 하지 않고 오직 복음을 전하는 데만 신경 쓸 수 있었다고 하는데, 아마 디모데와 실라가 그 데살로니가 교회, 아덴, 베레아 이쪽의 성도들의 헌금을 가지고 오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어, 이런 걸 생각해 볼 때 참 헌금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어, 복음의 증거에 참 큰 힘과 위로가 되었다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 먼저 감사한 것은 제가 우리 교회를 볼 때 어려운 가운데서도 협력하는 선교사님들이 많고 그들을 참 물질적으로 후원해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참 감사했어요. 그리고 목회자나 교회를 섬기는 자들에게 정말로 아끼지 아니하고 그들을 후원하고 기도해 준다는 느낌을 제가 받습니다. 정말 이 일을 통해 복음이 힘, 힘있게 증거되었다는 그 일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위로받으시길 원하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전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윌리엄 캐리, 인도의 선교의 아버지죠. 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내가 인도의 광산 속 깊은 곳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그 밧줄을 꼭 붙잡고 있어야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일까요? 밧줄을 붙잡아주는 게 뭘까요? 바로 후방에 있는 우리들은 기도하고 또 물질적인 후원이겠죠. 그것이 붙잡아주는 것이고 바로 동력의 힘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우리는 그 동력의 밧줄을 붙잡으면서 우리도 복음에 동참하는 그 복과 위로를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궁극적으로는 오늘 말씀 하반절에 보면 한 번 더 하나님이 위로를 주시는데 직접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이 백성이, 이 성에 내 백성이 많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즉 복음을 증거하면서 주께 돌아오게, 돌아오는 자들이 많은 것을 통해 위로를 주시는 모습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복음을 전하는데 열매가 있고 세례도 받고 교회에 내가 전도한 사람이 집사님도 되고 안수 집사님도 되고 장로님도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뿌듯하고 기쁠까요? 전한 자나 믿는 자나 얼마나 복이 될까요? 이처럼 예수를 중심으로 살아가면 참 때로는 지칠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무한정 섬기기만 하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요. 참 기가 막히게 예수 중심으로 살 때 주는 자도 받는 자도 위로가 되고 격려가 돼요. 누구 하나 힘 빠지게 애쓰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가정이 지켜지기도 하고 그 일을 통해 복음에 동참하게도 되고 또 하나님 그것을 통하여서 또 앞선 자들은 또 열심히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위로를 또 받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 걸음이 결단코 헛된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돌이켜보세요. 그것이 우리 가정을 지켜주셨고 내 신앙을 지켜주셨고 나의 사업장과 직장을 지켜주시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다시 한번 도전하길 원합니다. 복음 증거를 위해 살아가는 그 삶을 다시 살아냅시다. 다시 일어납시다. 오늘도 용기를 냅시다. 함께 세인트루이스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함께 뛰고 달려갑시다. 그 일은 큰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에게 맡겨진 가정, 직장, 교회에서 예수의 마음으로, 따뜻한 말로, 섬김으로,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는 삶이 바로 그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신 위로가 내 주위에 널려 있다라는 것을 바라보며 힘있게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적용하면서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지 않은 방법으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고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는 그린대학이 있습니다. 교회 믿음의 선배들이 모이게 되는데요. 믿음의 건강에 축복을 주시고 예수 안에서 행복하게 보내는 오늘 그린대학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의 육신적 부모님들이시죠. 살아계시다면 우리 부모님들의 건강과 믿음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같이 주여 한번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으로 나왔던 믿음의 성도님들을 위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걸음에 하나님의 위로가 있음을 다시 한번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다시 한번 넘어진 자리에서, 지친 자리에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섬겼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신앙이 지켜졌고, 섬겼기 때문에 우리의 가정이 지켜졌고, 섬겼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위로를 받으며 이 자리까지 온 줄 믿습니다. 또 그 섬김을 통하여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또 하나님 아버지 그 섬김을 통하여서 하나님 저희들이 또 하나님을 섬기면서 위로를 받고 주며 달려가는 하나님의 신비가 이 안에 담겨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복음 증거하는 일에 하나님 실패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다시 일어나 하나님 이 지역에 우리의 사업장의 가정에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을 다시 한번 일어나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그린대학이 있습니다. 하나님 교회의 믿음의 선배들, 하나님 믿음의 건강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수고해왔던 믿음의 선배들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오늘도 예수 안에서 행복한 그린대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부모님을 축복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은퇴 이후에 또 노년에 하나님 아버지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자녀들을 통한 위로와 격려가 우리 부모님에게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우리 부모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제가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위로해 주시옵소서. 섬겼던 자리든지 하나님 그것이 어느 자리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양쪽으로 위로의 신비를 담아 놓으셨다는 거. 그래서 내가 혼자가 아니라 위로받고 하나님의 격려 속에 이곳까지 왔고, 그것 때문에 우리 가정이, 때로는 내 삶이, 내 직장이 붙잡아 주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복음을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예수님 전하는 삶, 예수의 마음으로 그 성품으로 주위를 섬기며 다시 한번 사랑하고 교회 중심, 말씀 중심, 예수님 중심으로 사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힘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하나님 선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린대학에 오는 성도님들 하나님 건강과 믿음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보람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육신의 부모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그들이 예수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노년에 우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자녀들을 통하여 위로받고 격려받는 부모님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예수 믿는 자로서 효도하고 연락드리고 기도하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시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셨습니다. 계속하여 기도하실 분들 기도하시고 내일 또 여섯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리고 오늘 저녁에 또 일곱 시에 또 기도 모임이 교회에서 있어요. 기도하고 싶은 분들 저녁 일곱 시에 기도 모임에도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이 살아계시다면 오늘 한번 전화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그러면 내일 여섯 시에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